졸려. 푸! 누구? 뭐지? 어? 네. 응? 누구지요?
저는 새로 날아왔는데요.
아, 태규냐? 그래, 뭐 들어와. 뭐 처음 보는 사람인데.
저 감사합니다.
올라와, 올라와.
네, 올라가세요.
아, 그래, 기다려 있어. 우리도 여기.
아,
오늘은 여기서 주무시자. 난 1층에서 자고. 아유, 안 좋은 점이 우리 동네가 꽉 막혔다네.
네.
잘 자. 잘 잤나, 우리 집은? 일어났네.
네.
내려와, 아침 준비해줄게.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달걀 프라이야. 우리 집에 아가들이 있는데 어린이집 가서.
애기들이요?
애기들이 있어. 두 명은 유학 갔고 한 명은 어린이집에서 캠프를 한대. 그래서 뭐지? 갑자기 왜 스타? 템들이 너무 많아서 좀 정리 좀 하고.
아니요. 저도 손 좀 비워야겠어요.
야, 이제 그거 잘 먹어.
네.
나는 감자를 좋아해서. 어디 보자. 감자, 감자, 감자. 여기 있다.
냠냠냠냠.
다 먹었다.
저도 다 먹었어요.
일단 나는 좀 템들 좀 정리 좀 하고, 알았지?
네.
저기 맛있어요?
네, 엄청 맛있어요.
그래요? 제가 요리 하나는 또 끝내주게 잘하죠.
<laughs>
오늘은 근데 못 보던 분인데 어제 새로 이사 왔다 그랬나?
네.
이 동네 좋아요. 도둑도 안 들고 그리고 주변에는 아유, 말도 말아요. 너무 좀 그래요.
네, 그렇군요.
주변에 어제 오면서 봤죠?
네.
아휴, 어제 엊그저께 폭풍이 와가지고 그래서 짜증나서 농사도 다 망쳤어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 집도 그렇게 된 거군요.
그랬을 거예요. 어느 동네예요? 옆 동네예요?
아니요. 저 요 앞에 집 많이 부서진 곳이에요.
아, 진짜요? 근데 언제 왔어요? 처음 봤는데. 나오세요.
아, 저 어제 왔었어요.
아, 어제 왔었구나. 그래서. 아, 여기는 길이 참 좋게 돼 있어요. 네, 그쪽도 천사세요?
아니요, 저는 천사는 아니에요.
<gasps> 당신 누구야? 야, 당신 누구야? 여긴 천사마을이야. 왜 들어왔어?
죄송합니다. 저는,
너 천사에 치려고 온 거지? 그치? 맞지?
에이, 아니, 아니라요. 천사는 아닌데, 전생에 천사여서 여기 들어오려고 했는데 들어왔던데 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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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럼 일로 따라오세요. 전 천사여서 날 수가 있거든요.
저 전생에 천사로 날아볼게요.
여기 농사 지을 집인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거든요.
우와,
여기 제가 키웠어요. 1년 동안. 그래서 이렇게 다 큰 거예요.
토실토실하네요.
여기, 이 돼지가 언제 건너왔지? 여기는 안 막아두면 토끼들이 다 탈출해버려요.
끼들이.
아주 성격이 대단하죠? 토끼들 못 나가게 이렇게 막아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닭들도 계란이 아주 풍부해 보이죠?
네.
그리고 여기는 말이에요. 말 있어요, 말. 말이 두 마리씩 있는데 이렇게 있어요. 이제 나가요.
네.
여기는 나무도 많아서 공기도 좋아요. 여기에요?
네, 이곳이에요.
그렇군요. 문도 되게 특이하게 돼 있네요.
네.
아, 혼자 사시는가 봐요?
네.
아,
저는 전생에도 모태솔로여서.
천사신데 어떻게 모태솔로일까요? 자, 그러면은 뭐 집이 되게 특이하게 돼 있네요, 근데.
네. 어제 폭풍이 와가지고
아,
많이 부서졌어요.
어떡해, 어머. 집이 다 부서졌네요.
괜찮아요. 제가 수리하면 돼요.
그러면 우선 수리하세요.
네.
제가 봐드릴게요. 저도 전생에 인테리어를 잘했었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2층 집 만드실 거죠?
2층 집이요?
네.
그렇게 큰 것까진 바라지 않는데.
아, 혼자 사시니까 저는 남편이 있고요. 애기들도 있어서 <laughs> 저만 생각했네요. 죄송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근데 애기들은 얼마나 컸어요?
애기들이요? 아유, 말도 마세요. 너무 컸어요. 잠시만 나와보실래요?
네.
이게 좀 잘 안 되네요.
그래요?
네. 이게 원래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그렇군요.
이게 바다의 턴을 없앨게요. 좀 어두우시더라도 좀만 참아주세요. 이게 원래 이렇게 하면은 되게 예쁘지 않아요? 아, 여기 다 채우실 거예요?
와,
아, 옛날에 나쁜 사람이 왔었는데
네, 저도 그 얘기 들었어요.
저 이웃나라에서 다 들으셨나봐요.
네.
여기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랜턴은 제가 또 따로 설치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 좀 자상해요.
응.
이걸로 해드릴까요? 신호기로? 이게 더 밝을까요?
생각이
아니면 랜턴이 더 밝을까요?
두 개 다 예뻐요.
바다 랜턴보다는 신호기가 더 밝죠?
네.
그럼 이걸로 박아볼게요.
네.
이렇게 박으면 오! 예쁘네요. 여기 침실. 아유, 진짜 침실 머리맡에다가 화분 놓으면 좋은 꿈꾼데요.
진짜요?
네.
제가 화분을 놔드릴게요. 그쪽은 예쁘니까 저희 나라는요, 새싹을 되게 좋아하는데 난초예요, 난초. 되게 예쁘죠?
네, 너무 예뻐요.
<laughs> 이렇게 해놓고요. 이제 뭐 가구들 제가 인테리어 해드릴게요.
진짜요?
네, 물론요.
감사합니다.
침대를요, 저는 보통 어떻게 놓냐면요.
네.
침대 저는 완전 특이하게 놨었어요. 옛날에.
그래요?
어떻게 놨었냐면요. 여기다가 침대를 놨었거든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책 보다가 잘 수 있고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주 좋아요. 되게 뭔가 상큼하고. 근데 제가요, 지금 힘이 너무 세가지고요. 렉도 좀 많이 걸리고요. 좀 그렇네요. 부엌도 만들어 드릴게요.
정말요?
그럼요.
이 마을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저희 아가들도요, 정신교육 하나는 제대로 돼 있어서 뭐 다른 사람들 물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이 지역은요, 사람들이 굉장히 다 착해요.
네.
한 명 빼고요.
아, 그럼 저희 집을 부신 사람이요?
네? 네, 그 사람이 테러했어요. 아, 말도 말아요.
저희 집을요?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이렇게 이쁜 집을.
그쵸? 어떻게 이렇게 이쁜 집을 부셨을까요? 생각만 해도 싫어요.
여기 유리 좀 갈아놔요.
어디요?
여기 유리가 많이 깨져 있어서요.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다 막아놓을게요. 그리고 버튼을 설치해 드릴게요. 여기 부엌은, 자, 여기도
하나.
이렇게 막 나가면 돼요.
좀 높네요.
그쵸? 이게 반블럭이라서 좀 이래. 여기다가 또 설치해 드릴게요. 됐죠?
네.
응? 버튼. 자, 이제 그럼 저는 이만 집으로 돌아가 볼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아, 배고파. 뭐야, 이거 왜 설치된 거야? 어우, 어우, 렉, 어우, 렉. 내일 또 놀러 오라 그래야 되겠다. 난 졸려. 응? 뭐지? 아, 졸린데. 이것만 수리하고 자.